제목 이천이십오 G A 만 오천 명이 모인 역대급 집회 소식 가져왔어. 주제는 딱 하나. 부흥은 이미 시작됐다. 이들이 던진 메시지, 현장의 뜨거운 에너지 바로 까봤지. Go To All. 지금 시작할게. 야, 이번에 진짜 큰 집회 하나 열렸어. 이름이 이천이십오 G A Go To All. 모든 사람, 민족, 영역의 복음을 전하자는 선교운동이야. 시월 삼 일 경기도 고양 킨텍스에서 열렸는데 무려 만 오천 명이 모였대. 자원봉사자만 천 명, 거의 작은 도시급이지 뭐. 집회는 열 시간 동안 진행됐고 주제는 딱 네 개. 부흥, 부르심, 제자도, 열방. 그 사이사이에 찬양, 말씀, 기도, 파송까지. 진짜 all day worship 분위기였대. 강사 라인업도 꽤 화려했어. 프랜시스 첸, 김상인 목사, 황덕영 목사 등등. 예배는 제이어스, 아이자야씩스티원, 첫 번째로 말씀 전한 김상인 목사가 이런 말을 했어.
팀 로버십이 인도했고,
부흥은 심긴 씨앗의 열매다. 옛 선교사들이 단순히 복음만 전한 게 아니라 공동체의 자생력을 세우는 씨앗을 심었다는 거야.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열매를 보고 있다는 거지. 그는 또 부흥은 이미 시작됐다고 말했어. 이건 그냥 분위기 띄우는 말이 아니라 지금의 열매는 부모 세대의 기도와 순교자의 피의 결과라는 거야. 좀 울컥하지 않냐? 이번 집회가 독특했던 건 애프터 액션이야. 행사 끝나고 좋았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참석자들이 실제로 일상에서 선교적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야. 청소년 필드에서는 학교마다 기도 모임이 세워지게 하소서. 이 기도 주제로 다 같이 기도했대. 그리고 전국 오천 개 넘는 학교에 기도 모임을 세우겠다는 비전까지 발표했어. 일터 필드는 이 주마다 온라인 모임, 복음 전파 필드는 팔 주 커리큘럼. 이게 진짜 집회 이후가 더 중요한 집회더라.
감칠맛나는 오늘의 지식, 감오지.
결국 이번 지투에이의 메시지는 하나야. 부흥은 이미 시작됐다. 살아있는 믿음을 회복하라. 그게 그냥 문구가 아니라 이 시대에 하나님이 진짜 던지신 도전처럼 느껴졌어. 어때? 이번 집회 어떤 느낌인지 감 오지? 너 생각은 어때? 댓글로 알려줘.